죽음의 천사, 16년의 악몽. 그는 간호사입니다. 하지만 병원에서 환자를 돌보는 이가 아니라 죽음을 조용히 심는 존재였습니다. 밤이면 몰래 환자 방으로 들어가 약물을 주사하거나 수액백에 독극물을 타서 아무 이유 없이 환자들을 죽였습니다. 환자 중 일부는 죽기 전 그 사람이 이상하다며 그를 지목했고 같이 일하던 간호사들과 의사들도 그를 이상하게 생각하여 거리를 두었습니다. 그는 여러 병원에서 반복적으로 해고되었지만 단 한 번도 경찰에 신고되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병원 경영진은 그가 체포되면 병원도 유족들로부터 고소당할 수 있다는 점을 우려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조용히 그를 내보내는 데에만 집중했습니다. 이런 일이 무려 16년간 12개 병원에서 이어졌습니다. 수사 결과 그는 최대 400명을 살해했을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결국 그는 체포되었고 40건의 살인을 자백했습니다. 그중 29건에 대해 명확한 증거와 진술이 확보되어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수백 명의 죽음은 기록이 삭제되거나 증거가 사라져버려 진실이 영원히 묻힐지도 모릅니다. 희대의 악마인 그는 바로 뉴저지의 간호사 찰스 컬런, 샤를 컬런입니다.